오늘은 한국 기독교 역사가 살아있는 수촌리 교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촌리 교회는 역사가 깊은 만큼 엮인 이야기들도 많은데요. 그럼 지금부터 수촌리 교회를 알아보러 떠나볼까요? 수촌리 교회는 천구백오 년 교인 김응태의 주도로 정창하의 집에서 일곱 명이 예배를 본 것을 시작으로 천구백칠 년 초가 열다섯 칸을 매입하여 예배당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오일 일제의 방화로 예배당이 전소하게 되지만 천구백이십이 년 사월 아펜젤러 선교사 등의 도움으로 초가 여덟 칸을 건립하여 예배당으로 사용하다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이십일 현재 위치인 수촌리로 이전했습니다. 후에 지붕을 양식 기와로 개량하였다가 다시 원래의 형태로 복원하였으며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이십일 향토유적 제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말기에 극심한 탄압 속에서도 꾸준히 교회를 지켜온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엔 수촌리 교회 속에 있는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앞서 수촌리 교회 설립과 연혁에 대해서 알아볼 때 나왔던 일제의 방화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일제가 만세운동에 보복하여 교회와 성도들의 민가에 불을 질렀을 때 자신의 집이 아닌 교회의 불을 먼저 끌어간 김응태 성도. 그가 불길을 뚫고 지켜내려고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불타는 교회 속으로 들어가 지켜낸 것은 바로 궤짝이었습니다. 이 궤짝 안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궤짝 안에는 바로 생명록이 있었습니다. 생명록은 교적부로 그 당시 성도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응태 성도는 아주 중요하게 이를 여긴 것이죠. 또한 궤짝 안에는 목숨 걸고 삼일운동을 결단한 사람들의 결의서도 담겨 있었습니다. 한 성도의 헌신을 통해 지켜낸 귀중한 우리의 기독교 문화재를 아끼고 보존해야겠죠? 오늘은 기독교 문화재가 살아있는 장소인 수촌리 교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수촌리 교회와 같은 기독교 문화재들을 아끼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촌리 교회 초가집에서 기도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수촌리 교회 목사님께 설명을 받는 모습입니다. 수촌리 교회에 있는 종을 쳐보는 모습입니다. 수촌리 교회에 봉사하는 모습입니다. 이상 우리 모두가 기독교 문화재를 알게 되는 그날까지 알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